뭔가 이상한데? 카리스마. 카카카 카리스마. 빠른 저장하고. 무슨 열한 시간이 걸려? <clears throat> 덤비게. 그게 덤비는 건가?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겠네. <clears throat> 허. 어, 그래. 흑자, 흑자. 그 안심하고 <clears throat> 여행 다닐 수 있겠는데? 와. 꺼져. 그들이 아니네. 그잖아. 하나잖아, 새끼야. 하나. 아니, 무슨 씨발, 잠깐만. 훈련. 길 약탈. 근데 훈련 능력 그렇게 없니? 꺼져. 안 움직여 나. 어리석은 새끼. 음. 훈련시키오. 몇 명 훈련시켜야 되니? 야, 이게, 이게 언제까지 이 지랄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언제까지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야? 준비된 거 맞니, 너? 준비된 거 맞아? 준비된 거 맞아? 준비된 거 맞냐고. 어? 준비된 거 맞아? 딴딴따다단 딴딴딴따다단 딴딴따다단. 안 움직일게. 왜? I am zl존. 그쪽 안 보고 있다. 합! 아! 아! 씨발. 너 누구랑 많이 닮았는데? 너 누구랑 좀 많이 닮았다? 여기 애들 다 똑같이 생겼거든. 어.
야, 일로와! 새끼들아, 어딜, 씨. 대형 유지! 밀집, 밀집 대형, 아, 씨발. 모르겠다, 씨발. 모두! 밀집 대형! 뭉쳐! 뭉쳐! 뭉쳐, 이, 뭉쳐, 이 새끼들아! 뭉쳐! 싸워라! 나를 따르라! 내가 지휘관이야, 이 새끼들아! 우리, 우리가 궁병이 그렇게 없었냐? 로도게득 좀 많이 데려와야겠다, 야. 백여도 궁병이 있으니까 뭐 백여 궁병으로 때울까? 짱놈 새끼야, 야. 아, 저 새끼도 있네. 돌격! 근데 너, 너네 왜 말을 기본적으로 타고 있지? 니네? 아르트메너 마틸드? 아, 니들이 더 필요하잖아. 잠깐만. 아르티메너랑 마틸드, 너 장비 좀 보여줘봐. 이 새끼 말 없는데? 이 새끼 왜 말 어디서 타고 있었냐 이거? 이거 쓰지 말게. 할 게 없네 이제. 따라따따따따따따 빠빠빠 빠빠빠빠빠. 어디랑 신나게 전쟁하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캐릭터 정보, 명예 이 등급, 친구 없음, 적 없음, 친구가 없대, 씨발. 읽고 있는 책 없음, 백이어 왕국의 영주임, 재산은 이스미랄라. 일주일 예산 정보. 어? 세금이 없다뇨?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새끼들 세금 안 내? 야. 음... 백이 어디랑 전쟁 중이냐? 왜 씨발 바쁘게 뛰어다니냐 저 새끼들. 아, 로독이랑 공성전은 씨발 어, 어디가 이길지 모르겠다. 음... 왠지 여기서 토너먼트가 열리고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니네. 수노 옥스칼. 다른 건 몰라도 프라벤을 가면 안 돼. 다른 토너먼트는 몰라도 토...
아, 코. 개창이 계속 나와. 아,
아, 레이바닌?
아, 뭔 놈의 연애야, 연애는.
내가 궁병이 너무 없는 거가 아니었네? 궁병 꽤나 있네? 궁병 꽤 있어. 왜 없다고 생각했지 내가? 지금 부족한 거는 그거네. 뭐냐, 보병. 보병이 없었네. 그래, 보병이 없었어, 보병이. 아, 그래도 신병 같은 애들 내려놓고 민병, 신병, 부족민, 민병. 얘네 레벨 다 언제 올리냐? 갑갑하기만 하구만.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그 그래픽 로딩이 느리피나, 어? 올렉세이아, 타베스, 어? 허. 키미오. 너 누구요? 벨가루의 딸. 음. 여기 벨가루 있냐? 안녕, 벨가루! 아, 그래? 알아, 나도. 어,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명예 이거 하면 이백 넘겠지, 이제? 아, 명예란다. 명성? 명성인가 명예인가 모르겠다. 왜 명예고 명성을 나눠놔가지고. 아, 명성인가 보다, 명성. 너 이 새끼 아르티메너냐? 아닌가? 트럼본가? 아. 아씨. 야, 이 개새끼들아! 헐. 거, 거 잘 안 잘린다, 너. 오, 막았어, 이 새끼. 아, 말 위에서 칼질하는 거, 씨. 마운트 앤 블레이드라면서 더럽게 어려워. 뜨뜨, 뜨르뜨, 뜨, 뜨, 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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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검, 대검은 좀 쉬울 줄 알았네, 내가. 길이가 길어가지고. 어렵기는 마찬가지임. 와, 씨발, 막으니까 개, 개골치 아프네, 이 새끼. 이것도 막아봐라, 이 새끼야. 이놈의 새끼, 이거. 합! 아씨. 야, 막지 말라고!
아, 그지 같은 무기 나왔죠. 세결법은 간단합니다. 이거는 초반 랜스전에서 못 이기면은 그냥 져. 어, 씨바. 왜 안 도와주냐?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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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놉. 와, 무능한 새끼들 이거. 그렇지. 한 대도 안 맞고 이기는 법. 한 대도 안 맞고 이기면 된다. 그렇지. 하하하하하. 킴이야, 킴. 김하전 이기고 와라. 지면 너 씨발 꼴로 안 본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아 붙잖아요, 씨. 이 새끼 꼴 안 봐야겠다. 왜 아직도 못 이겼냐, 너? 마틸드? 야, 한 방에 한 병 없애라. 아이, 저 호새끼 저거, 씨. 어그로나 끌어라, 거기서. 뭐야, 씨발. 어그로 똑바로 못 벌고, 이거. 와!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정예검사냐? 전문검사네. 전문검사 따위가! 넌 뒤졌다. 내 손에 오피템 있다, 이 새끼야. 오피템, 이 새끼야. 오피템. 오피템! 공석이, 이 미친 공석에 당황해서 내가 한번 질 뻔한 적 있지. 허허. 씨발, 하필, 하필 너도냐?
아, 씨. 어, 페이크 치는 거 봐, 이 새끼. 그래봤자 전문 검사지, 이 새끼야. 내가 누구? 지존, 이 새끼야, 지존. 자, 이거를 올렉세이야. 어허허허. 어, 바로 십육. 하, 올렉세이아가 누구 딸이라고? 벨가루. 야, 옷을 화려하게 입긴 했는데, 야, 차라리 얘가 낫다. 음, 음, 음. 어, 그러냐? 악화됐어? 에, 너는 전장에서 보자, 새끼야. 빰빰빰빠밤빠밤빠바빠밤. 아, 오케이. 뚜뚜뚜뚜뚜뚜. 괜찮아. 튈 거야. 아. 음, 음. 얘랑 척도가 상관없어. 에이, 결투 들어와도 내가 이길 수 있어. 이 새끼들 별거 아니거든요. 사실 얘네 장비 빼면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해, 이 새끼들. 음, 음, 그래? 식량, 식량 좀 사야겠다. 버터, 고기. 뚜루루뚜루루루. What? 팔기 전에 이미 구입한 선물 돌려주시오 라니 개. 장사 한두 번 해보니? 그거 참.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부대가 지금 몇 명이야? 칠십 명 채울까 말까, 채울까 말까. 한 자리만 남겨놓읍시다. 자, 그럼 오늘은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